자, 이번엔 워킹 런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워킹 런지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우리가 걷는 거. 자, 우리 걸을 때 뒤꿈치서부터 이렇게 닿으면서 이 앞쪽으로 체중 이동하고 뒷발에는 힘이 빠지고, 또 걸을 때 뒤꿈치서부터 닿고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를 우리가 배웠던 런지 동작을 연결시켜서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차렷한 상태에서 그대로 넓게 런지를 진행을 하는데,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체중을 앞으로 간다고 해서 앞으로 보내서 체중이 앞으로 넘어가는 동작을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걷듯이 똑같이 발 전체 힘을 닿게 하고 그 다음에 뒷발에 힘을 빼서 그대로 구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허벅지 엉덩이 늘려주고 다시 차렷하시고 다시 출발. 하나, 일어나고.
어, 얘 멈췄어.
어?
멈췄다 켜졌는데? 아, 그래요?
상관없어. 아. 자, 그래서 차렷한 상태에서 그대로 넓게 하나, 그대로 앉아주시고 다시 일어나고 둘, 다시 일어나고 셋, 다시 일어나고 넷, 다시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덤벨을 들고도 똑같아요. 자, 덤벨이 흔들리지 않게 손에 힘을 꽉 주고 출발. 하나, 일어나고 둘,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